야, 너 그거 암?
뭐?
루시드 드림이 뭔지 암?
아, 그 뭐지? 그 자각몽? 그 꿈속에서 내가 꿈꾼다고 아는 거 아니야?
어, 맞음. 근데 그거를 의도적으로 꿀 수 있대.
레알? 뭔데?
이거 한번 봐봐. 개신기해. 나도 어제 저녁에 해봤는데 진짜 되더라고. 첫 번째, 루시드 드림, 즉 자각몽이란 꿈속에서 자신이 꿈을 꾸고 있다는 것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자각몽에 진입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중 대표적으로 딜드와 와일드라는 방법이 존재합니다. 딜드란 꿈을 꾸고 있는 상태에서 자신이 꿈을 꾸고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것이고, 와일드는 인위적인 방법으로 자각몽에 진입하는 것을 말합니다. 일 다시 일. 와일드를 실행하는 방법으로 준비, 각성, 이완기, 과도기, 안정기의 다섯 단계가 있습니다. 준비와 각성 단계는 자각몽을 꾸기 위한 준비 단계이고, 이후 이완기와 과도기의 단계를 거쳐 몸은 잠들고 정신만이 깨어있는 상태로 안정기의 단계에서 자각몽에 돌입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준비와 각성 단계는 자각몽을 꾸기 위한 준비 단계입니다. 볼일 등을 미리 해결하고 소음으로 인해 방해받지 않도록 주변 환경을 고요하게 만드십시오. 필요에 따라 귀마개를 사용하거나 백색 소음 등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이완기는 말 그대로 몸을 이완시키는 단계입니다. 호흡을 안정시킨 뒤 나는 꿈을 꾸고 그것을 자각한다 라고 생각합니다. 고요한 바다 위를 떠다니거나 구름 위에 누워있는 상상을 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과도기의 단계에서는 가위 눌림과 비슷한 현상을 느끼게 되는데, 대표적으로 이상한 소리가 들리거나 호흡이 잘 쉬어지지 않거나 무엇인가가 몸을 짓누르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합니다. 허나 무엇을 보고 느끼던 그것은 모두 여러분의 상상이 만들어낸 헛것일 뿐입니다. 그저 그렇게만 생각하십시오.
다섯 번째, 과도기의 단계를 지나셨다면 흥분되는 마음을 가라앉히고 천천히 눈을 뜨는 상상을 해보십시오. 자연스레 눈이 떠진다면 성공입니다. 여섯 번째, 첫 시도에 성공하는 사람은 극히 드뭅니다. 실망하지 마시고 여러 번 시도해보며 감각을 익히십시오. 단, 너무 자주 시도하지는 마십시오. 여러분의 수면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지금 꿈을 꾸고 있나 하는 생각이 드신다면 현실성 검사를 해보십시오. 귓볼을 길게 늘어뜨리거나 코를 막고 숨을 쉬는 등 현실에선 불가능한 행위를 해봄으로써 꿈이라는 것을 자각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잠들어 있는 사람에게 어떤 내용을 말하면 그 내용에 대한 꿈을 꾸거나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즉, 꿈은 외부 자극에 의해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여러분의 꿈도. 아홉 번째, 반복되는 무의식은 현실에서도 영향을 미칩니다. 꿈에서 어떤 행동을 반복적으로 한다면 그 행동은 현실에서도 나타날 것입니다. 열 번째, 꿈에서 깨어나기 위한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행동에 제약이 없는 상황이라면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실제로 죽는 것도 아니니 걱정 말고 떨어지십시오. 열한 번째, 데자뷰란 처음 겪는 사건이나 현상을 낯설지 않게 느끼는 것을 뜻합니다. 만약 꿈에서 깨어난 후 잦은 데자뷰를 느낀다면 주의하십시오. 아직 꿈속일 수 있습니다. 열두 번째, 꿈에서는 처음 보는 사람과 마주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꿈을 꿀 때마다 그와 계속해서 마주친다면 그 사람에게 절대로 말을 걸거나 가까이 하지 마십시오. 그 꿈은 여러분의 꿈이 아닙니다. 열세 번째, 꿈을 자각했을 때 그것이 꿈이라는 것을 주변 사람에게 알리지 마십시오. 그것은 어쩌면 여러분에게만 꿈일 수 있습니다. 그들의 비밀에 대해 알게 된다면 누군가가 여러분을 찾기 시작할 것입니다. 열네 번째, 자각몽 도중 흐르는 시간은 현실의 시간과 같다는 연구 결과가 존재합니다. 꿈을 꾸는 중 이상할 만큼 꿈이 오래 지속되는 것을 느끼셨다면 그 즉시 무슨 수를 써서라도 꿈에서 깨어나십시오. 현실의 시간은 얼마 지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꿈이 현실보다 길어지는 것은 여러분께 나타날 수 있는 최악의 징조 중 하나입니다. 열다섯 번째, 꿈에는 여러 종류가 있으며 그중 유체이탈을 경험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유체이탈을 경험하면 우선 잠들어 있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깨어나기 전까지 무사히 몸속으로 돌아간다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만약 영혼 상태로 꿈속을 돌아다니던 중 멀쩡히 움직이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다면 즉시 몸으로 돌아가십시오. 열여섯 번째, 꿈에서의 행동에 의해 실제 고통, 특히 꿈에서 깰 정도의 강한 고통을 느끼셨다면 조심하십시오. 단순히 악몽 때문이라면 다행일 것입니다. 팔 번 수칙을 대수롭지 않게 넘기지 마십시오.
야, 야야, 일어나 뭐해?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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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그새 잠들었냐?
아, 아니, 어, 근데 누구세요?